자, 이번 할 게임은 Divine Guide to Puzzle Solving. 한글로 하면 퍼즐 해결을 위한 신성한 가이드, 퍼즐 초짜들을 위한 가이드인데 가이드 따위는 무시하고 내 멋대로 퍼즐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끄럽게 떠드는 놈이 저 눈이 얘기하는 건가?
Imagine you must.
첫 번째 게임은 점프맵. 점프맵은 쉬우니까 그냥 이렇게 뛰면서 넘어가면 되잖아. 첫 번째 clear. 다음 tutorial 세 번째.
All right, let's kick things off with a simple test, shall we?
이번에는 발판 같은 게 있는데 발판 밟으면은 문이 열리네.
String Just grab that it onto the pressure plate on the floor.
박스를 가지고 위에다 올리면은 문이 계속 열리겠지. 네 번째 tutorial. 발판이 두 개가 있는데 왼쪽부터 가보자. 버튼을 누르라고 하네. 버튼 누르면은 박스가 나오고 이 박스 가지고 여기 위에다 올리면 되잖아.
Oh, nicely done. Materialize a specific object.
마지막 한 개 남았는데 한 개는 여기겠지.
Got it?
여기 못 올라가니까 큐브를 여기다 대고 밟고 올라가서 이것도 들고 한 개는 여기다 놓고 한 개 가져와서 여기다 놓으면은 끝이. 통과. 게임 쉽다고? 아직 tutorial이라서 쉬울 수 있어. 자, 다음은 이걸 누르면은 파워가 생긴대. 오른손에 문신이 생겼네. 창 같은 게 날아가니까 오버워치 캐릭터 같아. 저 눈 같은 거 쏴볼까? 파괴는 안 되고 눈만 감네. 아, 위치 바꾸는 거? 얘랑 얘를 바꾸면은 게임이 의외로 참신하네.
And let's see what happens. First swap success.
자, 다음 맞은편에 게이트 있고 건너가려면은 여기를 밟고 올라가야 되는데 높낮이 차이가 있으니까 얘랑 얘를 바꾸고 큐브를 가지고 여기다 놓고 얘랑 얘 바꾸고 올라가면은 자, tutorial 끝!
Oh, objective in this puzzle is to utilize these portals to advance to the next. Sounds pretty.
지금부터 게임 시작이지? 큐브 있고 아까처럼 얘랑 얘랑 바꾸고, 아씨 잘못했다. 다시 얘랑 쟤 바꾸고 저기 보니까 게이트 있거든? 저기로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랑 맞은편이랑 거리가 있으니까 아까 그 커다란 돌 있지? 그거 가져와야 되겠다. 얘랑 바꾸고 얘를 밟고 바로 통과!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길다란 기둥이 있고 여기도 있네. 장벽 때문에 관통이 안 되네. 자, 그럼 얘 장벽 때문에 관통 안 되지만은 지나갈 수 있네.
However,
게이트는 저기 위에 있고 그럼 이거 밟고 올라가서 높아서 안 되네. 그러면 얘랑 올라가서 얘 바꾸고 밟고 올라가면 끝. 아직 초반이라서 그런지 게임이 쉽네. 자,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또 추가된 게 있는데 전기선을 보니까 얘가 뭘 해야지 문이 열리는 것 같은데 얘랑 얘 바꿔볼까? 같은 색깔끼리 붙어 있어야지 전력이 공급되네.
something like metals use.
자, 다음. 자, 얘를 여기 옮기고 전기선 여기로 이어져 있네. 그럼 얘를 옮기고 잠깐만, 얘부터 찍고 얘 찍으면은 게이트 열리고 들어가면 되겠지. 자, 네 번째. 여기서는 위에 두 개다가 옮겨야 되네. 자, 여기 놓고 얘랑 쟤 바꾸고 다시 큐브 들고 가서 여기다 놓고 얘랑 얘 놔두고 얘 찍고 얘 찍고, 자, 큐브 가져가서 여기다 놔두고 찍고 저거 찍고 이러면 옆에 문이 열리고, 아, 여기 있구나 분홍색이. 그러면 얘 찍고 큐브 찍고 그리고 다시 돌아가서 큐브 가지고 이제 저기 안쪽에 있는 녹색만 가져오면 되잖아. 저걸 어떻게 가져오냐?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박스를 가지고 여기다 놔둬. 그리고 얘랑 핑크를 바꿔. 그리고 큐브랑 잠깐만, 이게 아닌데. 아, 이제 알겠다. 연두색부터 찍고 그리고 여기로 와서 큐브 찍고 그리고 이거랑 이거 바꾸고 큐브 가지고 얘랑 쟤 찍어. 그리고 얘랑 쟤 찍고, 그 다음에 얘랑 얘 찍고, 얘 올리고, 이제 색깔 큐브를 위로 올리면 되거든? 얘랑 핑크 바꾸고, 큐브 가지고 올라가서 핑크는 지금 발판으로 쓰고 있으니까 초록색부터 하자. 초록색을 여기 놓고 얘랑 바꾸고, 올라가서 얘랑 핑크 바꾸고. 응, 됐지. 성공. 역시 퍼즐 초짜들이 위한 가이드 게임이네. 자, 다음은 게이트가 있고 전기선이 일로 가네. 자, 전기선이 일로 가면 빨간 색깔 있고 반대편에는 빨간색 큐브 있고, 빨간색 장벽은 관통이 안 되고, 그러면은 얘 찍고 가면은 풀리네. 잠깐만, 그러면은 길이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네. 큐브를 가지고 여기 올리고 얘랑 얘랑 바꾸고, 그리고 핑크랑 큐브를 가지고 올라가서 여기다 놓고 핑크랑 바꾸고, 다시 큐브를 가지고 올라가서 여기다가 놓고 얘랑 얘랑 바꾸고, 큐브를 들고 가서 여기다 놓고 얘랑 얘 바꾸고, 또 큐브 가지고 여기다가 놓고 얘랑 큐브. 그치. 아, 게임 너무 쉽다. 너무 쉬워. 게임 어려울 줄 알고 추천했지? 게임 너무 쉽잖아.
Let's see how you handle word riddles, Mole.
니들에게는 어렵지는 모르겠지만은 나에게는 쉬워. 다음에는 좀 더 어려운 거 가져오도록.
If you kill me, I will die.
이번에는 새로운 거네. 이 큐브를 여기 올려서 공이랑 얘랑 바꿔. 그러면 속도로 인해서 장벽을 뚫고 지나가겠지. 큐브 가지고 발판 위에 올리고 얘랑 얘 바꾸고, 그리고 얘는 여기 올리고. 자, 다음 두 번째 큐브를 여기 올리고 얘랑 얘를 바꿔. 그리고 큐브를 여기다 올려. 됐지? 여기서 공이랑 큐브 바꾸고 큐브를 가져가서 여기다 빨리 올리고 내가 올라가는 거야. 응, 그렇지. 다음은 세 번째. 앞에 게이트가 있고 이번에는 검은색 공. 검은색은 둘 수 있네. 전기선 따라가 보면은 여기네. 이거는 그냥 굴리면 되잖아. 떼굴떼굴 굴러가면서 발판은 밟고, 아, 뒤에 받쳐주는 게 있어야 되는구나. 공을 여기다 놓고 큐브를 여기서 타이밍 잘 맞춰야 돼. 지금! 그렇지. 자, 굴러가지. 발판 위로 올라가서 기다리면 돼. 자, 다음. 이번에는 아까처럼 추진력을 이용해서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되네. 그러면은 얘를 여기 위로 올려서 공이랑 얘를 바꿔. 여기로 가서 얘랑 저 공 바꿔. 그러면 추진력을 이용해서 들어가지. 들어가, 들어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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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아깝다. 얘랑 이제 바꾸고. 자, 이번 성공. 밀어. 밀어야 돼. 밀어. 그렇지. 다음 라운드. 이번에도 똑같은데 공이 두 개네. 한 개는 여기 놔두고 한 개는 여기 놔두고, 얘를 여기로 옮겨서 바로 발판 한 개 클리어. 아, 좀 높구나. 그러면은 가속도를 이용해야 되겠네. 얘랑 얘 바꾸고, 내려올 때 얘랑 바꾸고, 큐브 치워주고. 자, 이번 성공! 성공! 그렇지! 한 개 성공. 이번에는 옆에 있는 거. 오르막이 낮으니까 쉽겠지. 위에다 올리고 얘를 여기 가까이 놓고 굴러갈 때 바로 눌러주면은 굴러가는 방향으로 굴러가는구나. 여기로 올라가서 추진력이 약하니까 다시 내려오잖아. 그때 바꿔야 되겠다. 큐브를 여기다 옮기고 굴러가서 반대로 내려올 때 한번 내려오고 지금 바꿔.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통과! 자, 세 번째. 여기다 놓고, 그리고 얘랑 얘 바꿔. 자, 여기서 공 굴려. 자, 눌렀다가 얘랑 바꿔. 자, 굴러가지. 그리고 얘랑 얘를 바꿔. 응, 그렇지. 이번에는 바로 앞에 게이트가 있네. 지형을 보면은 또 공 굴리기 같아. 공을 여기서 굴렸다가 발판 위에 올리는 것 같은데. 큐브로 가지고 먼저 여기다 놔두고 얘랑 얘를 바꿔. 그리고 얘를 여기다가 놓고 얘를 얘랑 바꾸고, 그리고 얘랑 얘를 바꾸고. 공이 굴러갑니다. 굴러갑니다. 그렇지! 통과! 바로 성공! 얘랑 공 바꾸고, 그리고 마지막 큐브 올리면은 너무 쉬워. 세리머니로 눈 찌르기. 오, 예! 이번에는 핑크색 큐브랑 노란색 큐브 이렇게 두 개가 있네. 여기다가 바꾸고, 그러면 발판이 올라가네. 먼저 큐브를 여기 올리고 얘랑 얘를 바꾸고, 다시 큐브를 여기다가 옮겨서 얘랑 얘를 바꾸고, 얘를 여기다 놓고 큐브랑 노란색 바꾸고, 내려가서 아까처럼 큐브 올리고 얘랑 얘랑 바꾸고 얘랑 얘 바꾸고. 자, 됐지? 발판이 두 개네? 저 핑크색이 필요하구나. 얘 이렇게 올려서 큐브 가져가야 돼. 그러면 얘랑 얘 바꾸고 재빠르게 얘 눌러서, 그렇지! 이거야. 여기 올려서 아까 내려오기 직전에 빨간색 큐브를 지정했잖아. 노란색을 눌러주면은 올라가지. 큐브를 여기다가 올려서 얘랑 빨간색 바꾸고, 큐브를 가지고 여기 놓고 얘랑 얘를 바꾸고, 그리고 큐브를 또 가져가서 여기다가 놓으면은 클리어! 자, 이번에는 배경이 바뀌었어. 식물이 되게 멋있게 생겼네. 이제부터 공격하는 애가 나와. 이거 얘기하는 거지. 밑에 보니까 뭔가 파장 같은 게 있는데 이게 범위인가? 아, 공격한다. 범위 안에서만 공격하네. 얘 누르고, 자, 얘 누르고, 얘 누르고, 얘 누르고. 앞에 발판 있고 공격하는 탑이 3개가 있네. 얘를 아까처럼 바꿔주면 되겠지. 한 개 더. 그리고 마지막 한 개. 이게 문제인데. 이 한 개를 어디서 구하냐? 돌기둥 얘기하는 거지? 얘 잡고 가서 얘 자리 바꿔주고, 다시 얘 잡고, 얘랑 얘 바꿔주고, 얘랑 자, 얘 바꿔주고, 얘를 저기 커다란 거 바꿔주면은 그렇지! 자, 통과! Nice 세레머니. 이번에는 막혀있네. 이거 누르고 이거 누르고. 폭탄인가? 폭탄에 숫자가 적혀있어. 하나, 두 개. 아, 이 숫자가 턴 횟수구나. 큐브를 여기 옮기고 얘랑 얘 바꿔주면은 oh yeah! 올리고, 자, 문 열렸지. 여기다 부숴야 되네. 폭탄을 소환해서, 자, 폭탄이랑 얘를 바꿔주고 여기다 놓은 다음에 얘랑 폭탄이랑 바꿔주면은 통과한 기념으로 눈 찌르기.
Such a good
이번에는 폭탄 3개. 근데 숫자가 다르네. 얘랑 얘 바꿔주고, 얘랑 얘 바꿔주고, 얘랑 얘 바꿔주고, 얘 바꿔주고, 얘 바꿔주고. 그렇지! 바로 통과. 갈수록 게임이 쉬워지는데?
Did you really think is the boss?
어찌 된 거야 눈가락. 좀 더 어려운 거 가져오라고. 자, 이번에도 폭탄 2개. 그것도 2턴. 이거를 여기다 올리고, 얘랑 얘 바꿔주고, 얘랑 얘 바꿔주고, 큐브를 가져가서, 잠깐만, 빨간색 장벽은 풀리잖아. 이걸 어떻게 넘어가야 되냐? 저기도 문 있다. 여기 올리면은 저기로 가는 거구나. 올라가서 여기에 탑 있네. 그럼 얘를 놔둬서 얘랑 폭탄을 바꿔주고, 터졌지. 얘랑 얘 바꿔주고, 큐브를 가져가서 여기다 놓고, 반대쪽 문 열렸지. 폭탄 한 개 잡고, 뭐야, 탑이 시간이 지나면은 재생성되는구나. 큐브를 이렇게 놓고 얘랑 흰색 큐브랑 바꿔주는 거야. 검은색 큐브를 반대편에 있는 문 열어주고, 그리고 얘랑 흰색 큐브를 바꿔주고, 그리고 폭탄이랑 넘어가서 큐브 놓고, 그 다음에 큐브랑 바꿔주면은 그렇지. 이번엔 큐브가 안 보이네. 게이트는 여기 있고, 여기 지나가려면은 저기 있는 이동형 발판이 와야 되네. 빨간색 큐브는 여기 있고, 검은색 큐브 여기 있네. 얘랑 얘 바꿔주고, 얘 가져가서 여기다 놓고, 빨간색 큐브 잡고 검은색 큐브 잡으면은 발판 이동되고, 문제는 그 게이트에 폭탄으로 터트려야 되거든. 검은색 큐브랑 빨간색 큐브 바꾸고, 여기서 검은색 찍고 폭탄 넘기고, 검은색이랑 폭탄 바꾸고, 그리고 큐브를 가져가서 빨간색 큐브랑 폭탄이랑 바꾸고, 됐지? 그리고 얘를 가져가서 큐브를 게이트에 넣고 폭탄을 바꿔주면은 클리어! 이거는 진짜 우리 양이들 덕분에 깼다.
Why is this?
다음 맵. 이번엔 눈 3개, 큐브 하나, 그리고 폭탄이 생성되면, 뭐야, 폭탄이 날라오네. 눈 3개를 부숴야 한다고? 지금! 자, 한 개 부수고, 자, 마지막 한 개. 자, 마지막 한 개 클리어. 자, 다음 방. 이번엔 큐브 가지고, 뭐야.
We've got this more.
아, 함정이네. 망했다. 망했어, 망했어. 안 돼! 아씨.
Let exactly what to do.
폭탄이 여기저기 나오니까 큐브를 한 곳에 놓고 큐브 찍고 구석에서 얘 찍으면은, 그렇지, 이거지.
Piece of cake, right? Got this more.
큐브 여기다 놓고 마지막 스테이지. 이번에는 눈이 위에 있네.
Thinking about beloved send comes in large numbers.
이거부터 부수고 이걸 부수한다고?
More bombs!
폭탄 날라온다. 게이트 부수고, 아, 이거구나. 버튼 누르고 이제 위에 큐브 나왔지. 이 큐브를 놀라. 공이 날라오면은 이때 교체하는 거야. 그렇지. 한 개 부수고, 자, 다음에 여기 바꾸고, 그렇지, 두 개. 마지막 라스트. 이리 와. 그렇지, 바꿔주고 클리어. 마지막 보스는 게임이 쉽다. 이제 올라가서 이제 게이트 통과하면은 게임 완전 클리어.
With this stolen power.
몇 개는 빼고는 게임이 너무 쉬웠다. 자, 퍼즐 해결을 위한 신성한 가이드. 게임 엔딩까지 다 봤고 이제 다른 게임 하러 가자.